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남 창수입니다. 오늘은 제주도에서 가장 유명한 호텔 중에 하나인 그랜드하얏트 제주 소개해 드릴게요. 제주공항에 도착을 하고 호텔로 이동을 할 건데 차량을 렌트하셨다면 내비 주소 찍고 가면 되시고요. 저는 택시를 타고 호텔로 이동했어요. 택시 요금은 육천 원 정도 나왔고요. 소요 시간은 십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공항에서 호텔까지 거리는 되게 가까운 편이에요. 호텔에 도착하고 앞에 보이는 회전문을 통해 안으로 들어가면 로비가 보이는데요. 정면에는 엘리베이터 타는 곳이 있고 우측으로는 쇼핑몰과 음식점 가는 곳, 좌측으로는 체크인하는 곳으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호텔이 큰 만큼 체크인하는 카운터도 굉장히 많았는데요. 대충 세어보니까 열 곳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체크인하는데 오래 기다리지 않아도 될 것 같았어요. 어쨌든 제가 도착한 시간은 오후 두 시로 체크인 시간은 세 시였는데 한 시간 일찍 도착해서 혹시 얼리 체크인이 되는지 물어봤어요. 다행히 룸 준비가 된 곳이 있어서 일찍 체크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 얼리 체크인이 무조건 되는 건 아닌 것 같고 준비가 끝난 룸이 있다면 얼리 체크인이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 이제 문을 열고 룸 안으로 들어갈 건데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우선 룸을 자세히 소개해 드리기 전에 제가 느낀 리얼한 첫인상 보실게요. 아, 미는 거야. <laughs> 당기는 게 아니라 미는 거. 오. 일단은 지금 한번 훑어드리고 이따가 다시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응?
꼽는 거 없네.
그런 거 없나 봐.
와,
우와, 우와, 미쳤다.
와,
우와, view 봐. 감탄이 절로 나오는데? 우와, 우와, 대박. <laughs> 와,
와, 수영장도 보여.
여기 공, 공항 저 봐? 저 보여? 여기 이따가 이제 막 비행기 내리는 것도 볼 수 있다.
어, view 진짜 좋네.
와, 대박이다. 아니, 사진으로 봤던 것보다 훨씬 좋은데?
와,
<laughs> 저 view 미쳤습니다. 자, 이번엔 해가 떨어지고 나서 야경 view 보여드릴게요. 이야, 야경 view도 미쳤습니다. 일단 밤에는 바다는 안 보여요. 깜깜해가지고 바다는 안 보이고, 이렇게 city view의 그 느낌? 그리고 여기서 좀 아래쪽으로 보면은 수영장도 보여요.
방금 전에 저기서 수영하고 왔거든요. 진짜 좋아요. 물도 따뜻하고 되게 재밌습니다. 현재 이곳은 문을 열고 들어오면 바로 보이는 곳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하루 자고 일어났기 때문에 약간 수건이라든지 이런 건 변화가 있는 점 참고해 주세요. 어쨌든 열고 들어오면 제일 먼저 좌측에 조명과 관련된 버튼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전신 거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좀 더 앞으로 가보면 이렇게 액자가 있는데요. 액자 옆에 문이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열게 되면 짜잔, 메이크업 룸이라고 해야 될까요? 세면대랑 거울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처음 왔을 때 준비되어 있던 게 뭐냐면 손 수건이 있습니다. 손 전용 작은 수건이 있고 비누 있고요. 이게 뭐 명품 브랜드 비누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뜨거운 물, 차가운 물 이렇게 조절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 물도 잘 빠지고 뜨거운 물, 찬물도 잘 나와요. 수압도 괜찮고요. 그리고 전면에 거울, 거울 주변에 이렇게 테두리 빛이 나옵니다. 그리고 세면대 가운데에 보면 뭐 이렇게 소독용 티슈라든지 각종 세안에 관련된 소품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뭐 빗도 있고요, 면봉도 있고, 아 그리고 칫솔 치약 이것도 줍니다. 이 닦는 컵 있고, 뭐 헤어밴드라든지 일회용 면도기 이런 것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 그 뽑아 쓰는 각 티슈도 있고요. 지금 딱 보면 거울이 두 개에다가 세면대도 두 개예요. 그리고 이 세면대 아래쪽에 보면 수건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가운데에 있는 이 서랍을 열면 헤어드라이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 오른쪽에 보면 빠져나오는 조명도 있어요. 어, 이렇게 불빛도 켜지고요. <laughs> 이렇게 약간 돋보기 형태로 가까이 가면은 디테일하게 메이크업 할 수 있도록 준비해 놓은 거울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 이백이십 볼트 전원 코드가 있는데요. 여기 이제 헤어 드라이기 꺼내서 저게 꼽아 가지고 쓰면 됩니다. 여기 세면대 조명 전원 버튼도 있고, 여기에 보면 up down 버튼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거 다운을 누르잖아요. 짠, 이렇게 커튼이 내려옵니다. 이게 왜 내려오는지 아세요? 욕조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laughs> 아직 욕조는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이따가 한번 써볼 거고, 이거는 저희가 이제 쓴 수건이에요. 어쨌든 세면대에서 이제 좌측으로 가보면요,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위쪽에서 물 나오는 거 있고요, 환풍기 있고, 이렇게 샤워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에 샴푸랑 트리트먼트랑 바디워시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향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온도라든지 이제 물 켜고 끄고 하는 거는 조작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되게 인상 깊었던 점이 뭐냐면 뜨거운 물이 한 삼 초 안에 나와요. 진짜 빨리 나옵니다. 그래서 이 따뜻한 물 틀려고 좀 온도 맞추잖아요, 처음에. 그거 오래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세면대 밑에 보면 이렇게 길게 흰 색깔 타월이라고 해야 될까요? 러그 같은 형태의 타월이 있는데, 이제 샤워하고 발이 젖잖아요. 요 위에 맨발로 지나다니면 발이 다 닦여요, 물기가. 그래서 그것도 좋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이 욕실에서 추가로 볼 수 있는 건 여기도 문이 이렇게 닫혀요. 그래서 침실과 완전 분리가 되고요. 이렇게 잠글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이제 문 쪽으로 가볼게요. 여기 액자 있는 쪽으로 와서 우측에 보면 문이 하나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화장실이에요. 짠! 비데로 되어 있는 변기가 있고요. 그리고 오른편에 휴지, 여분의 휴지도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휴지에 손 뻗잖아요. 지금 이렇게 불이 켜집니다. 비데 관련 조작부들도 있고, 그리고 화장실에 이렇게 바로 손을 닦을 수 있도록 세면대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거울도 준비되어 있고 비누도 있고 수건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화장실 벗 되게 세심하지 않나요? 디테일하게 잘 되어 있어요. 일 보고 바로 손 닦기. 그리고 화장실을 나와 보면 이렇게 또 문이 있는데요. 옷 같은 거 넣을 수 있게 옷장이 있어요. 일단 저는 여기에다가 제 가방 하나 놔뒀고요. 자, 그리고 화장실 첫 번째 문 말고도 문이 하나, 두 개 더 있어요. 그러니까 총 세 개의 옷장이 있는 거죠. 가운데 거 한번 열어볼게요. 가운데를 열게 되면 수건 형태로 되어 있는 가운 아세요, 여러분? 그냥 일반 가운이 아니라 수건입니다. 수건인데 가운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이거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에 수영장이 있죠. 이따가 뒤에서 보여드릴 건데 수영하고 나와서 이 가운을 바로 걸치시면 몸이 다 말라요. 어쨌든 이렇게 가운 두 개랑 여기에는 이제 옷 다릴 때 쓰는 그 다리미 받침대, 그리고 선반들 있고 여기에 금고도 있습니다. 중요한 물품이 있으면 여기에 넣어서 보관하면 돼요. 아래쪽에 이제 뭐 다리미 준비되어 있고, 뭐 세탁물 맡기려면 여기에 넣고 뭐 이렇게 맡기시면 돼요. 이 아래쪽에는 이제 구두 닦는 주걱이랑 신발 신는 그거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문을 열어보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옷장이 있습니다. 첫 번째 문에는 옷걸이가 없었죠. 여기에는 지금 이렇게 많은 옷걸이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서랍이 있는데요. 이 첫 번째 서랍을 열게 되면 실내화라고 해야 될까요? 그 신발을 하나 줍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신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저희가 신고 왔던 신발들 여기에 넣어서 보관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옷장을 지나고 이제 드디어 메인 방입니다. 사이즈가 진짜 생각보다 엄청 넓어요. 한 네 명이서 지내도 크게 무리가 없을 정도의 그런 방 사이즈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메인 방에 들어오게 되면 오른편에 이렇게 수납장들이 보이는데요. 첫 번째 장을 열면 이렇게 커피 머신, 그거 캡슐 있죠? 그거 하는 게 있고, 이 전기 포트가 있는데 이거는 사실 여기에 있던 게 아니라 이쪽 서랍 여기에 열면 있어요. 일단 첫 칸에는 와인 따개랑 유리컵, 그리고 캡슐이랑 뭐 티들, 커피 컵, 캡슐 커피는 공짜예요. 이건 티랑. 그리고 과자 당연히 유료입니다. <laughs> 컵라면, 뭐 신라면이랑 너구리 준비되어 있어요. 이것도 다 유료예요. 그리고 이쪽을 열면 이제 냉장고가 있습니다. 냉장고 안에 뭐 생수랑 맥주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생수 빼고는 다 유료예요. 이렇게 미니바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제 메인방 들어와서 왼편에 보면 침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아, 이거 진짜 잠이 솔솔 와요. 엄청 푹신푹신하고 이 그 호텔 침구류이죠. 그 느낌이 진짜 최상위급입니다. 잠이 엄청 잘 오고 되게 아늑한 그런 느낌을 받고요. 베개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딱 적당히 폭신하니 약간의 탄력도 있으면서 아주 좋았습니다. 베개는 큰 베개 하나, 작은 베개 하나, 큰 베개 하나, 작은 베개 하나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침대 옆면에 보면 전체 조명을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버튼들이 있어요. 이백이십 볼트 전원 코드랑 유에스비 A 타입 케이블 코드, 아래쪽에는 또 이백이십짜리 코드 있어요. 블루투스 스피커도 있고 작은 탁상도 있습니다. 그리고 침대 밑에 보면 작은 벤치 이런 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거 은근히 편하더라고요. 아침에 이제 일어나 가지고 이제 막 양말 신고 이런 거 할 때 여기 앉아서 하면 되게 괜찮습니다. 편리해요. 자, 그리고 조명 관련한 버튼들은 저쪽 좌측에만 있는 게 아니라 침대 우측에도 똑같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호텔 전화기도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제 침대를 지나서 이쪽을 보게 되면 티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티비 인치 사이즈는 한 칠십 인치? 육십오 인치 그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전면을 다시 보게 되면 이런 소파가 있는데 어, 이거 되게 편리하더라고요. 제가 한번 사용하는 모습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앉아가지고 다리를 이렇게 올린 다음에 아, 경치 보면서 이렇게 여유를 만끽할 수도 있어요. 밖에 보다 보면 막 비행기도 착륙하고 비행기도 막 이륙하고 하거든요. 바다랑 같이 이렇게 보면은 진짜 대박입니다. 자, 그리고 이 일 인 소파 옆으로는 작은 탁상도 준비되어 있고요. 소파도 한 세 명이서 앉을 정도의 사이즈의 소파가 있어요. 그 위에는 뭐 이렇게 액자 준비되어 있고, 저쪽에도 테이블이 조그마한 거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파에서 이쪽을 보게 되면 이렇게 거울 큼지막하게 하나 있고 테이블이랑 의자 두 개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이 통 유리창 세 개로 되어 있는 이 view가 진짜 대박이에요. 뭐 지금 마침 비행기가 착륙하고 있는데 최대한 확대를 해볼게요. 저쪽에 비행기가 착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광각 카메라로 찍어서 좀 멀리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더 가까워요. 그리고 이 view에서 전용 수영장 이따가 가볼 거예요. 여기도 보이고요. 이게 유리로 되어 있어서 뭐 방음 이런 거 걱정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비행기 소리도 거의 안 들어오고요. 방음 잘 되어 있어요. 아, 그리고 또 재밌는 게 뭐였냐면 아무래도 통유리로 이렇게 되어 있다 보니까 환기는 어떻게 하냐 걱정하실 수도 있잖아요. 이 통유리 옆에 보면 이런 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만지면 안 되는 건 줄 알았는데 보니까 환기창을 열어 상쾌한 제주 공기를 즐기세요 라고 써 있는 거예요. 이거를 딱 열잖아요. 자, 이렇게 밖에 공기를 이 객실 안으로 들여올 수 있게끔 환기 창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 이 룸서비스 불러서 밥 먹을 때 요거 열고 먹었습니다. 방에 음식 냄새 나면은 좀 그렇잖아요. 자, 그리고 통창에서 다시 방 쪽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그리고 재밌는 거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제 잘 때 약간 밖에 이제 빛이 그대로 들어오면 불빛 때문에 불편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커튼이 전동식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커튼이 두 종류로 되어 있는데 우선 하나 먼저 내려볼게요. 아래로 다운 버튼 누르면 지금처럼 빛이 어느 정도 들어오는 그런 커튼이 내려오게 되고요. 그리고 이거를 다시 up 누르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커튼이 다시 올라갑니다. 자, 그런데 잘 때 아예 빛이 없는 그런 암막 커튼을 찾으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커튼이 하나 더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 옆에 있는 거 다운을 누르면 빛이 완전히 차단이 되는 암막 커튼이 내려오게 돼요. 자, 이 암막 커튼이 내려와 있는 상태에서 방에 불을 다 끄잖아요. 진짜 완전한 어둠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낮잠 주무실 때에도 전혀 문제 없어요. 그리고 다시 up을 누르면 암막 커튼이 이렇게 올라가게 되고요. 자, 우선 제가 여기서 삼 박 사 일 동안 묵는 일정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주 디테일하게 방 소개를 해드렸어요. 근데 이것보다 더 디테일하게 알고 싶으시면 제가 삼백육십 도 카메라도 챙겨왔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브이알 기기 있으신 분들은 그 브이알 기기 쓰고 이렇게 구경하실 수도 있고, 브이알 기기가 없더라도 이렇게 스마트폰을 이렇게 화면 조작해 가지고 뭐 천장이라든지 바닥이라든지 아주 디테일하게 다 살펴볼 수 있으니까 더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삼백육십 도 영상 올린 거 이쪽에 링크 남겨 드릴게요. 타고 넘어가서 한번 구경해 보세요. 자, 이제 앞에서 보셨던 수영장 거기를 가볼 건데, 수영장에 가기 위해선 일단 수영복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수영복을 따로 챙겨 오셔야 되고, 지금처럼 환복을 하신 다음에 신발은 이 방 안에 있던 요거 있죠, 실내화, 요거 신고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제가 이 수건으로 만들어진 가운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요거 이렇게 수영복 위에다가 걸치고 가면 돼요. 어디로 가느냐? 육 층으로 가시면 됩니다. 육 층에 실내 수영장이 있거든요. 그 실내 수영장을 통해서 엘리베이터 타고 야외 수영장으로도 이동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첫 번째로는 육 층으로 가시면 돼요. 이렇게 준비하신 다음에 육 층에 도착을 하게 되면 지금과 같은 로비가 보이고요. 좌측에 카운터가 있는데요. 카운터에 계신 직원분에게 묵고 있는 객실 호수와 예약자 성함을 말하면 수영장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수영장 이용이 처음이라면 간단한 사용 방법 안내도 해주고요. 어쨌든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주황색의 엄청나게 큰 타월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것도 챙겨주세요. 그리고 실내 수영장 안쪽에 캐비넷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이 안에다가 들고 온 짐이라든지 또는 신고 왔던 실내화 넣어주시면 됩니다. 일단 실내 수영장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전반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실내 수영장은 야외 수영장보다는 규모가 좀 작은 느낌이었고요. 그리고 실내 수영장의 물도 차가운 물이 아니라 따뜻한 미지근한 물이었습니다. 천장은 개방이 되어 있는 통창으로 되어 있고 분위기는 약간 밝은 편이에요. 그리고 항상 안전 요원분이 계셔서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도 하고 있고요. 앉아서 쉴 수 있는 그런 벤치 같은 것도 있습니다. 밖에 비가 오거나 또는 너무 춥다면 이 실내 수영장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제 목소리가 좀 감기 걸린 듯한 목소리인데 예, <laughs> 수영장에서 너무 놀다가 감기에 걸려버렸습니다.
꿀잼. 여기는 야외보다 물이 좀 덜 따뜻해.
자, 이제 야외 수영장으로 나가볼 건데요. 실내 수영장에 엘리베이터가 있거든요. 저거를 타고 야외 수영장으로 나가면 됩니다. 엘리베이터도 통유리로 되어 있고, 자, 이제 야외 수영장으로 나왔는데요.
오.
우선 야외 수영장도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전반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일로 야.
수영장에 나오면 밖에 있는 뭐 시티라든지 제주 바다 이런 거 다 한눈에 확인이 되고요. 경치가 괜찮습니다. 그리고 야외 수영장에 저렇게 바 같은 데가 있던데 평일이라서 그런지 운영은 하고 있지 않더라고요. 주말에는 어떻게 운영을 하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야외 수영장에 구명조끼도 있으니까 수영 못 하시는 분들, 어린 자녀들에게 입혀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수건이 있네.
응?
여기도 수건이 있어.
이런 것도 한번 보여줘.
그리고 야외 수영장에 간단히 샤워할 수 있는 샤워 시설들도 구비가 되어 있고 화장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수영장에서 보셨던 것처럼 약 사십 도 온도의 그런 조그마한 풀도 있어요. 깊이는 한 사람 무릎 정도? 성인 남자 무릎 정도 오는 것 같고요. 가운이나 이런 수건들은 또 빈 좌석에 잠시 놔두고 이제 수영장을 즐기시면 됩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볼게.
저는 일단 그 사십 도 꽤 따뜻한 풀에 들어가 봤는데요. <laughs> 기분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약간 피로가 싹 풀리는 그런 느낌이고요.
오빠 뒤에 한라산.
어, 아, 죽인다. 잘 담고 있어?
응.
<laughs> 아, 물에 들어오니까 좋네.
이제 밖으로 나와서 메인 야외 수영장으로 들어갔는데 온도는 딱 좋은 그런 미지근한 온도예요.
물장 구석이 있어봐.
약간 사람 체온과 비슷한 온도를 유지하는 것 같아요. 이때가 삼월이니까 이때 야외 온도가 한 칠 도, 팔 도 이랬는데 물 안에서는 뭐 따뜻하니까 큰 추위를 느끼지 못하고 아주 재밌게 수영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진짜 재밌어요. 여러분들도 여기 숙박하시면 수영장 한 번은 꼭 이용을 해보세요. 이제 저녁을 먹으려고 호텔 내에 있는 식당에 왔는데요. 그 중에서도 포차라는 곳이 그나마 가격이 착하더라고요. 일단 포차는 삼십팔 층에 위치해 있고요. 안주의 가격대가 만 원대부터 시작을 해서 뭐 최대 한 삼만 원대 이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보통 일반적인 술집 뭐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포차 내부는 꽤나 넓었고요. 전반적으로 테이블이 꽤 많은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노래가 나오는데 요즘 노래는 안 나오고 옛날 그 감성 그런 노래 있잖아요. 그런 노래들 위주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딱 제 취향이었어요. 어쨌든 창가 쪽에 자리를 잡아서 삼십팔 층 뷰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제가 묵었던 객실은 십구 층이었으니까 삼십팔 층은 아, 이런 느낌이구나 딱 확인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냥 도시가 무슨 장난감 도시 같은 그런 느낌으로 보이더라고요. 근데 너무 높으니까 살짝 무섭기도 했고요. <laughs> 일단 술은 그 제주 막걸리라는 걸 시켰는데요. 막걸리 오랜만에 먹으니까 상당히 맛이 있었습니다.
오, 맛있어.
맛있어?
어.
안주로는 이제 후라이드 치킨 그리고 떡볶이를 주문을 했어요. 맛은 뭐 엄청 맛있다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고 그냥 무난무난하다.
웃기네.
재밌어?
어. 맛이 어때요?
맛있어. 깔끔해.
여러분들도 이 호텔에 숙박하시면서 이제 밖에 나가기는 귀찮고 할 때 약간 가성비 술집 뭐 그런 느낌으로 여기 포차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호텔 내에서는 가장 저렴한 식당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전날, 어, <laughs> 포차에서 과음을 하고 다음날 아침이 되었는데요. 이 호텔 조식이 룸서비스로 할 수 있는 게 있고 또 호텔 내에 있는 식당, 제일 유명한 게 그랜드 키친인가 거기죠. 그 외에 식당에서도 조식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 나가기도 귀찮기도 하고 해서 그냥 룸서비스로 조식을 주문을 했어요. 시리얼 두 종류, 그리고 해시 브라운과 베이컨, 그리고 에그, 에그 햄버거 뭐 그런 거였는데 그냥 간단히 아침에 약간 허기진 배를 채우는 그런 느낌으로 먹기에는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또 방에서 먹으면 좋은 게 일단 객실 방의 view가 워낙 괜찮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저런 좋은 view를 보면서 조식을 즐길 수 있다는 것도 좋더라고요. 저때 저렇게 경치 보면서 밥 먹으면서 <laughs> 드는 생각이 뭐였냐면, 아, 나도 이런 데 살고 싶다. 이게 내 집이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오, 노른자 쏟아지는 것 봐.
노래 껐어?
응?
자, 그리고 호텔 안에서 즐길 수 있는 것들로는 피트니스가 있는데요. 제가 이 다음날 웨딩 스냅 촬영을 해야 돼서 이런 호텔에서 누가 운동을 하나 했었는데 바로 제가 하게 되었네요. 어쨌든 일단 얼굴에 붓기도 좀 빼야 되고 해서 간단하게 한 시간 정도 운동을 했습니다. 이 피트니스도 육 층에 있고요. 마찬가지로 카운터에 가서 운동복과 운동화 둘 다 빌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따로 운동복, 운동화 안 챙기셔도 되고, 어, 운동기구들이 다 좋은 걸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다 해봤습니다. 어, 특히 런닝머신 저게 뭐 경사, 각도 조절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laughs> 저 저런 머신은 처음 타봤는데 색다른 경험이었어요.
오빠 안 올리고 그냥 뛰어? 안 올려?
다음으로는 같은 육 층에서 만날 수 있는 오락실입니다. 제 어린 아이들 데리고 와서 이렇게 오락하셔도 좋을 것 같고, 오락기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현금을 잘 안 갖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오락기들도 뭐 삼성페이라든지 이런 카드 결제가 되면 좋겠는데 다 이제 동전이라든지 이런 걸로 해야 돼서 그 부분이 좀 아쉽기는 했어요. 그래도 뭐 현금 인출기 있고 동전으로 교환하는 기계 있으니까 이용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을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그랜드 하얏트 제주 제가 삼 박 사 일 동안 묵으면서 경험했던 모든 것들을 소개해 드렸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아무쪼록 그랜드 하얏트 제주에 이제 묵을 계획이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어, 여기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주말에는 사람이 많으면 어떨지 모르겠는데 일단 평일에 가는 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그럼 다음 호텔 리뷰로 또 봬요. 감사합니다.